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며 오늘도 우리에게 은혜 베풀어 주심에 감사와 영광을 돌립니다. 하나님 앞에 겸손히 또 정직하게 기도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고 주의 말씀이 우리를 위로하고 생명 주는 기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284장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284장입니다. 오랫동안 모든 죄 가운데 빠져 더럽기가 한량없던 우리들 아무 공로 없이 구원함을 얻어 하나님의 자녀 지금 되었네. 주의 그 사랑 한량없도다. 찬송할지어다 예수의 공로. 주의 그 사랑 한량없도다. 찬송할지어다 예수의 공로. 주의 보혈로서 정결하게 씻어 죄악에서 떠난 몸이 되었고 세상 근심 구름 한 곳 없어지니 하나님의 빛이 영화롭도다. 주의 그 사랑 한량없도다. 찬송할지어다 예수의 공로. 주의 그 사랑 한량없도다. 찬송할지어다 예수의 공로. 죄의 깊은 잠과 뜬 세상의 꿈을 어서 깨어나라 나의 친구여. 은혜 받을 날과 구원 얻을 때가 지금 온 세상에 선포되었네.
주의 그 사랑 한량없도다. 찬송할지어다 예수의 공로. 주의 그 사랑 한량없도다. 찬송할지어다 예수의 공로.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가 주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은혜와 긍휼을 구할 수 있는 것은 오직 예수께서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시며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 그 큰 사랑을 나타내어 주셨기에 가능한 것을 고백합니다. 믿음으로 매 순간 매 순간 그 은혜 위에 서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을 의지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으로 헌금한 손길들 위에 복을 주시고 하나님의 나라가 저들의 삶 가운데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106편 28절에서 48절까지 말씀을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시편 106편 28절에서 48절까지 말씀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그들이 또 브올의 바알과 연합하여 죽은 자에게 제세한 음식을 먹어서 그 행위로 주를 경노하게 함으로써 재앙이 그들 중에 크게 유행하였도다. 그때 비느하스가 일어서서 중재하니 이에 재앙이 그쳤도다. 이 일이 그의 의로 인정되었으니 대대로 영원까지로다. 그들이 또 므리바 물에서 여호와를 노하시게 하였으므로 그들 때문에 재난이 모세에게 이르렀나니 이는 그들이 그의 뜻을 거역함으로 말미암아 모세가 그의 입술로 망령되이 말하였음이로다. 그들은 여호와께서 멸하라고 말씀하신 그 이방 민족들을 멸하지 아니하고 그 이방 나라들과 섞여서 그들의 행위를 배우며 그들의 우상들을 섬김으로 그것들이 그들에게 올무가 되었도다. 그들이 그들의 자녀를 악귀들에게 희생제물로 바쳤도다. 무죄한 피 곧 그들의 자녀의 피를 흘려 가나안의 우상들에게 제사함으로 그 땅이 피로 더러워졌도다. 그들은 그들의 행위로 더러워지니 그들의 행동이 음탕하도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에게 맹렬히 노하시며 자기의 유업을 미워하사 그들을 이방 나라의 손에 넘기심에 그들을 미워하는 자들이 그들을 다스렸도다.
그들이 원수들의 압박을 받고 그들의 수하에 복종하게 되었도다. 여호와께서 여러 번 그들을 건지시나 그들은 교모하게 거역하며 자기 죄악으로 말미암아 낮아짐을 당하였도다. 그러나 여호와께서 그들의 부르짖음을 들으실 때에 그들의 고통을 돌보시며 그들을 위하여 그의 언약을 기억하시고 그 크신 인자하심을 따라 뜻을 돌이키사 그들을 사로잡은 모든 자에게서 긍휼히 여김을 받게 하셨도다. 여호와 우리 하나님이여 우리를 구원하사 여러 나라로부터 모으시고 우리가 주의 거룩하신 이름을 감사하며 주의 영예를 찬양하게 하소서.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영원부터 영원까지 찬양할지어다. 모든 백성들아 아멘 할지어다. 할렐루야. 우리가 하나님 앞에 죄와 허물이나 연약함과 부족함을 가지고 있으면서도 이렇게 나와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고 또 하나님 앞에 우리의 소원을 아뢰고 우리의 기도가 응답되기를 사모하며 고백할 수 있는 것은 그 근거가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긍휼의 풍성하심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인자하지 아니하시고 긍휼에 풍성하지 아니하셨다면 우리는 이미 우리의 죄와 허물과 우리의 연약함과 부족함 때문에 모든 기회를 박탈당했어야 마땅한 죄인들인데, 의로우신 하나님이 그 인자하심과 긍휼하심 때문에 우리를 참아 봐주시는 것이죠. 성경은 하나님의 성품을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사야서 42장 3절에서 4절입니다. 상한 갈대를 꺾지 아니하며 꺼져가는 등불을 끄지 아니하고 진실로 정의를 시행할 것이며 그는 쇠하지 아니하며 낙담하지 아니하고 세상에 정의를 세우기에 이르리니 섬들이 그 교훈을 앙망하리라. 하나님께서 보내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예언이지요. 예수께서 오시면 낙심하지 아니하고 포기하지 아니하고 기회를 주시며 우리에게 회복할 수 있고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는 기회를 주신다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예수를 만났던 많은 사람들이 또 한 번의 기회를 얻었습니다. 반대로 말하면 은혜 받은 것이죠.
세리였던 삭개오는 많은 사람들에게 비난을 받고 왕따를 당했던 사람이지만 예수를 만나는 순간에 그는 그의 삶이 회복되고 새로운 기회를 얻게 되었습니다. 간음하다 현장에서 잡힌 여인도 마찬가지이지요. 당연히 돌에 맞아 죽을 수밖에 없는 상황에서 예수를 만나 회복함을 얻고 그의 삶에 새로운 기회를 얻었습니다. 죄인으로서 예수의 장사를 예비했던 마리아도 향유 옥합을 깨트려 예수를 기념할 때에 사람들로부터는 비난을 받았지만 예수님께는 다시 한번 기회를 얻는 그런 사람이 되었죠. 심지어 예수를 세 번씩이나 부인했던 베드로도 예수 믿는 것이 너무나도 잘못됐다고 굳게 믿고 예수 믿는 사람들을 그렇게 수없이 잡아 죽였던 바울까지라도 하나님은 새롭게 기회를 주시고 회복시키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왜 그렇게 기회를 주시고 회복시키실까요? 상황과 지금 현실을 보면 당장 심판에도 뭐가 하나 부족할 것이 없는 그런 인생들을 왜 그렇게 기회를 주실까? 이유는 하나님께서 기다리시는 것이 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베드로후서 3장 9절입니다. 주의 약속은 어떤 이들이 더디다고 생각하는 것 같이 더딘 것이 아니라 오직 주께서는 너희를 대하여 오래 참으사 아무도 멸망하지 아니하고 다 회개하기에 이르기를 원하시네. 하나님이 우리에게 바라시는 것이 회개이기 때문입니다. 돌아오기를 바라시기 때문입니다. 왜 그렇게 돌아오기를 바라실까요? 돌아오는 것이 결국 우리에게 사는 길이기 때문에 아직 생명이 끝나지 않았다 보시고 아직 기회가 남아있다 보시고 다시 한번 기회를 주셔서 살 수 있는 기회와 환경을 열어주시는 것이죠. 그것이 꼭 우리만 그렇게 살리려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통해서 또 다른 사람들도 살리기 위한 생명에 대한 하나님의 갈구이신 것 같습니다. 디모데전서 1장 16절입니다. 함께 읽죠. 시작. 그러나 내가 긍휼을 입은 까닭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게 먼저 일체 오래 참으심을 보이사 후에 주를 믿어 영생 얻는 자들에게 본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그렇게 말하고 있죠. 나도 회개해서 하나님 앞에 돌아와 회복되어짐을 얻고 나로 말미암아 또 다른 사람도 영생을 얻고 회복되어짐을 얻게 하는 것. 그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와 긍휼을 베푸시는 목적인 것 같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계속해서 살 수 있는 기회를 주시려고 애쓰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오늘 성경 본문에 보면 구약의 이스라엘이 하나님 앞에 수없이 많은 죄를 짓는 내용들이 나와 있습니다. 우상을 숭배하고 멸망시키라는 이방신들과 결탁하고 심지어는 자기 자녀들을 제물로 드리는 이방의 문화를 받아들여서 그것이 좋아 보여서 하나님을 떠나기도 하고, 하나님이 주신 것에 감사하지도 않고 불평불만하기도 하고, 하나님께서 세우신 질서에서 벗어나 보려고 마음껏 교묘하게 자기 나름대로의 논리를 펴서 이렇게 막 애썼던 존재들이었죠. 그런데 하나님은 그때마다 그들에게 계속 기회를 주십니다. 시편 106편 43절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여러 번 그들을 건지셨으나 그들은 교묘하게 거역하며 자기의 죄악으로 말미암아 낮아짐을 당하였도다. 하나님께서 기회를 주시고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계속해서 잘못된 꾀와 잘못된 계획을 가지고 하나님을 조금씩 조금씩 더 멀리 떠났던 거죠. 근데 하나님은 왜 그렇게 그들에게 계속해서 회개의 기회를 주셨을까요? 도대체 뭐를 보시고 회개할 수 있다라고 하는 가능성을 발견하셨을까요? 그들의 사는 모습이나 하나님을 거역하는 것만 보면 쟤들은 이제 끝났다, 더 이상 가망이 없다, 이렇게 진단을 내릴 것 같은데 도대체 뭘 보고 가능성이 있어서 그들에게 또다시 기회를 주시고 또다시 기회를 주셨을까요? 그들의 딱 한 가지, 이것 때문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시편 106편 44절에서 46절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그러나 여호와께서 그들의 부르짖음을 들으실 때에 그들의 고통을 돌보시며 그들을 위하여 그의 언약을 기억하시고 그 크신 인자하심을 따라 뜻을 돌이키사 그들을 사로잡은 모든 자에게서 긍휼히 여김을 받게 하셨도다. 딱 하나의 조건입니다. 그들이 부르짖었기 때문에. 고통 가운데, 어려움 가운데, 아픔 가운데, 괴로움 가운데, 낙심 가운데 그들의 힘과 그들의 계획과 그들이 가진 능력으로는 아무것도 할 수 있는 것이 없을 때 그들이 했던 선택은 단 하나였습니다. 정말 자기들이 한 짓을 생각하면, 자기들의 과거를 생각하면, 지금 현재의 상황을 생각하면 얼굴이 정말 뜨뜻해서 하나님 앞에 감히 외칠 수 없은 것 같을지라도 그들이 하나님 앞에 다시 부르짖고 외칠 때, 하나님 기회를 한 번만 더 주세요 라고 부르짖어 외칠 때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긍휼을 베푸시고 다시 기회를 주셨다라고 성경은 그렇게 말하고 있죠.
물론 하나님이 주시는 기회가 천년만년 영원토록 끝없이 무한대로 계속되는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언젠가 이때가 마지막이라고 하는 때와 시기를 정하신다면 그때는 끝이겠지. 내게 있는 종말이든 전체적인 종말이든 내가 더 이상 부르짖을 수 없을 때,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 없을 때, 하나님 앞에 내 사정을 아뢰고 살려달라고 말할 수 없을 때가 되면 아마 끝이 될 겁니다. 그런데 만약 내가 기도할 수 있다면, 부르짖을 수 있다면, 하나님 앞에 외칠 수 있다면, 날 좀 도와주세요라고 말할 수 있다면 그때는 아직 기회를 주실 수 있는 때 아니겠습니까? 하나님 앞에 우리가 오늘 기도할 수 있는 것이 얼마나 복된 일인가 하는 것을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적어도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할 수 있고 우리의 어렵고 힘든 사정을 아뢰 수 있고 내 마음에, 내 몸에, 내 환경에 내가 가진 힘과 능력으로 도무지 할 수 없는 이 일을 하나님 앞에 아뢰 수 있는 것이 복 아니겠습니까? 그럴 때 하나님께서 회복시켜 주시고 다시 기회를 주시고 회개할 수 있게 하시고 나뿐만 아니라 나로 인하여 다른 사람들까지 살아나고 회복되고 돌이킬 수 있는 기회를 주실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이 오늘의 본문입니다. 우리의 상황과 환경과 형편이 얼마나 어렵고 힘든지 각각의 사정과 환경에 따라 다를 겁니다. 그런데 한 가지 분명한 것은 부르짖을 때에 하나님은 긍휼히 여기시고 회복시키시고 기회를 주실 수 있다라고 하는 거죠. 하나님의 주권입니다. 내가 한다고 악다구니를 쓴다고 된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은혜 베푸시고 기회를 주시고 하나님께서 회복시키신 건 하나님의 주권에 있으니 내가 할 수 있는 유일한 일, 부르짖고 외치는 것까지는 내가 해야 하는 것이죠. 내가 할 수 있는 일 하는 것이 믿음으로 살아가는 삶이라고 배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무언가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해 뭔가를 선택하고 움직이기 시작하는 것이 하나님의 일하실 수 있도록 하는 것이라고 배웠지 않았습니까? 우리 안에 와 계신 성령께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이름을 주신 예수의 능력과 은혜가 우리 안에 마음껏 발산될 수 있도록 오늘도 하나님 앞에 회복을 구하고 하나님이 기회 주심을 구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도우시고 함께하여 주셔서 하나님께서 복주신 증거가 우리 안에 나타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은혜와 긍휼이 풍성히 드러나게 도와 주시옵소서. 우리의 부르짖음을 들으시고 기억하시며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 안에 이루어지도록 도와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동하시고 함께하시는 분명한 증거가 하나님 앞에 회복시켜 주심을 기대하고 간구하는 우리 모두에 이제부터 영원까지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과 환경을 회복시켜 주시도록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